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 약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우리가 사람들 사이에서 같이 살아가고 나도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그러다 보면 어떤 사람을 딱 생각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생깁니다. 그 이미지가 그 사람을 대표하는 게 돼버려요. 정목사, 그럼 어떤 이미지가 떠올지 모르겠어요. 우리 집사님, 뭐 장로님, 권사님. 여러분, 가정이나 어떤 일터에서 우리 그리스도인, 신앙인의 대표 이미지는 뭘까? 여러분, 뭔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의 대표 이미지는 뭘까? 성경을 보면 성실과 정직이 이야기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성실과 정직이 대표 이미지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처음부터 게으른 자 얘기를 해요. 게으른 자는 거리에 사나운 사자가 있다라고 핑계를 대면서 일하러 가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온갖 핑계거리를 대면서 변명으로 모든 것을 다 일관하는 거야. 내 잘못은 없어. 왜? 거리에 나가니까 사자가 있는데 어떻게 내가 일하러 가니? 내 잘못은 못은 없어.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저 사람하고 어떻게 얘기하니? 모든 게 자기는 다 괜찮아. 저 사람 문제고 저 환경 문제고 저 단체 문제고 모든 게 다 그쪽으로 가 있어요. 자기한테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이런 사람을 성경은 오늘 본문에 게으른 사람이다 라고 얘기해요. 게으른 사람. 우리가 생각하는 게으름과는 조금 달라요. 성경이 말하는 게으름 조금 다릅니다.
결국은 그래서 그 사람은 자기의 게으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 게으름이 그냥 자기 일상이 되어버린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침대를 벗어나지 않는다 말이에요. 자기의 그 삶 속에서 딱 갇혀서 더 이상 다른 곳으로 나갈 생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한 걸음만 더 밖으로 나가면, 한 걸음만 더 내가 디디고 걸어 나가면 나에게 정말 유익한 것들이 참 많은데, 나를 아름답게 변화시킬 것들이 참 많은데 그것조차도 이 게으름 때문에 하나도 얻지를 못한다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이 게으름을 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게으름 때문에 이 사람은 자기가 제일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착각하면서 살아간다. 그래서 정말 그 착각 때문에 진짜로 미련하고 진짜로 어리석은 자가 되고 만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게으름, 성경이 말하는 게으름이라는 것은요, 미련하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맨 얼굴이에요. 그리고 또 더 심각한 것은 이 게으름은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불신앙의 표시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미련함, 이 불신앙이 우리 안에 자리 잡지 않도록 게으른 생활을 자꾸 청산하고 제거해 나가야 돼요. 핑계대지 말아야 돼요. 나는 열심히 해왔는데, 나는 부지런한데, 나는 잘못한 거 없는데, 저 사람이 문제고, 저 환경이 문제고, 저 단체가 문제고, 손가락이 밖으로 향하고 있어요. 그게 성경은 게으름이다 그래요. 그게 성경은 미련함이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런 게으름, 미련함의 극치인 게으름을 버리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성실하게 살아가야 돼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이유가 뭘까? 원인이 뭘까? 어디서 먼저 찾아야 될 거예요? 그 원인을 찾는 작업이 나로부터 시작돼요. 나에게는 어떤 문제가 없을까? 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나는 문제 없어. 일단 선 꺼놓고 저 사람이, 저 단체가, 저 환경이 문제야. 그게 미련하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미련하다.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있지 않은지 내 삶부터 먼저 점검을 해야 된다. 이런 일이 일어난 이유가 뭘까? 나한테는 무슨 뭔가 고칠 점이 없을까? 부터 시작해야 된다. 그리스도인과 게으름은요, 결코 어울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고 또 읽어보세요. 처음부터 우리 사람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일하는 존재로 창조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다 챙겨줄게, 너희는 놀고 먹어라? 아니요, 그렇게 하신 적 없어요. 에덴 동산을 주시고 그 만물에 창조하신 동물들에게 네가 이름 지어줘라. 네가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려라. 할 일을 주셨어요. 놀고 먹으라고 하신 적 없어요. 일하는 사람으로 만드시고 거기에 일할 때 축복과 지혜를 부어주셨어요. 하나님도 역시 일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도 성실하게 일해야 돼요. 그렇게 창조받았기 때문에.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느라 우리는 걱정과 근심이 충만해요. 성령이 충만해야 되는데 걱정과 근심이 충만해요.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앞으로 당겨다가 이런 일이 일어날 거야. 그러니까 일하면 안 돼. 저런 일이 일어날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일 못해. 우리는 이러니까 그런 일 못해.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갖다가 당겨갖고 미리 당겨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포기하고 낙심하고 새로운 일 하는 거 무서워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게으름에 게으름이 더해갈 뿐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런 걱정 근심을 미리 당겨다가 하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앉아 있어야 돼요. 그냥 침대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게으름이 되는 거예요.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내가 앞으로 나아갈 일들을 계획하고 기도하고 은혜를 구하고 성실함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한 걸음 더 한 걸음 더 나가야 돼요. 그때 게으름을 벗어날 수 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성실함이라는 거예요. 성실함. 오늘 십칠 절부터 또 이십이 절을 보면 말에 관해서, 행동에 관해서 또 얘기를 하세요. 게으름을 얘기하고 나서 자신과 상관없는 남의 싸움에 간섭하려고 들고 험담하고 거짓으로 남의 사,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다툼을 일으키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본문에 말씀하고 계세요.
그것을 이렇게 표현해요. 저기 멀쩡하게 있는 개의 귀를 팍 잡아당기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개가 가만히 있습니까? 멀뚱멀뚱 있습니까? 개 귀를 잡아당기면 어떻게 돼요? 물려요. 물려요. 여러분. 그런데 그 개의 귀를 잡아당겨서 개가 화나게 하고 이런 것들은 무모한 행동이다. 무모한 행동. 가만히 놔두면 아무 일이 없는데 왜 가가지고 개의 귀, 개의 귀를 잡아당겨서 화나게 하고 물리는 행동을 하느냐. 그거 어리석은 일이다. 다툼을 일으키고 불화를 일으키고. 우리는 잘못된 언행으로 이웃에게 상처를 주거나 다툼을 일으켜서는 안 된다. 오히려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돼야 된다. 내 말 한마디, 내 행동 한 가지를 통해서 지체들이 상처받고 교회가 흔들리고 교회가 어려워진다면 그런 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일 해서는 안 된다. 중상, 모략, 험담, 이건 당연히 해야, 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그것은 물론이고 사소한 농담조차도 조심할 필요가 있다. 사소한 농담이라도. 어마어마하게 큰 거짓말 막 이런 거 아니라도 우리는 그런 거 할 경우도 없지만 사소한 농담도 상처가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상대방 입장에서는 <clears throat> 나는 아무런 생각 없이 농담으로 던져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된다. 그리스도인은 결국은 오늘 본문 말씀은 뭡니까? 남을 깎아내리는 일, 말, 행동 이런 거 하지 말고 세워주는 말과 행동을 하라. 남을 세워주는 말과 행동. 우리는 기억할 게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늘 우리 곁에서 눈과 귀를 여시고 우리 말과 행동을 살피고 계신다. 두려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두려운 말씀이에요. 이것을 잊으시면 우리 입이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동, 사람들 앞에서는 숨길 수 있어요. 사람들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세요. 이것을 잊지 말아요. 근데 어떤 분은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도 계세요. 성경을 보면 그게 교만이다 얘기해요. 하나님은 내 마음 아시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될 거야. 성경은 그런 마음을 교만한 마음이다 라고.
여러분, 교만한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리스도인에 한해서, 불신자는 얘기하지도 않겠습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하는 분들 중에 교만하다라고 하는 분들의 상을 보면 하나님을 너무너무 열심히 헌신하세요. 하나같이. 그런데 그 하나님이 자기가 만든 하나님일 경우가 많아요. 성경의 하나님이 아니고 성경을 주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아니고 자기가 만든 하나님을 따르는 분이 많아요. 이거 정말 무시무시한 일입니다. 우리 가운데, 내 가운데 그런 일이 없어야 돼요. 내가 필요한 하나님, 내 조건에 맞는 하나님만 딱 기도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해요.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 정말 잘못된 일이고 무서운 일이에요. 내가 만든 하나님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헛개비예요, 헛개비. 내가 만든 하나님 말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섬기셔야 돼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내 말과 행동을 다 듣고 살피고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때 엉뚱한 험담과 엉뚱한 농담과 상처 주는 말들을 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내가 기억한다면, 내 마음 하나도 다 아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기억한다면 함부로 말할 수 없습니다. 함부로 행동할 수 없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말 대신 세우고 용서하고 품어주는 말과 행동을 하라는 거예요. 평화를 말, 만드는 말과 행동을 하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했을 때 상대방이 나를 오해하더라도 하나님은 아신다. 결국은 그 말과 행동이 평화를 만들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이 된다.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을 보면 정직한 언행을 또 얘기해요. 마음에 우리가 미움을 품었지만 우리 인간은요, 화려한 말, 온유한 모습으로 그 미움을 숨길 수 있어요. 우리는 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마음에 미움이 가득하고 분노가 가득하지만 말과 겉 행동으로는 그렇지 않은 척 포장할 수 있어요. 사람이 잘 몰라요, 그거. 자신은 알아요. 내가 분노가 있는지 미움이 있는지 아니면 정말 사랑하는 말로 마음으로 이런 행동을 하는 건지. 자신과 하나님은 알아요. 자신과 하나님은 알아요. 겉으로는 듣기 좋은 말을 하지만 내면에는 분노와 증오로 가득 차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든지 그렇게 이중적으로 행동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겉모습으로 사람을 평가하지 말아야 돼요. 마음속에 있는 미움은 남을 해치는 예쁜 거짓말을 낳습니다. 예쁜 거짓말. 그런데 그 예쁜 거짓말이 결국 오늘 말씀을 보면 자신을 해치는 파멸의 길로 가게 만든다라고 말해요. 두려운 말씀이세요. 그것이 다 드러나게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를 창조하신 헛개비 하나님, 내가 만든 하나님 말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른 사람을 향한 미움을 버리고 정직한 말, 정직한 행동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려고 발버둥을 쳐야 돼요. 나를 생각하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손가락이 가기 전에 손가락을 꺾어서 나를 먼저 보셔야 돼요. 나를. 내 마음이 정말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가? 올바른가? 다른 사람 가르치기 전에 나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올바른 마음을 잡고 있는가? 그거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다른 사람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그거 살피면. 내가 악한데 뭐. 내가 죄인인데. 다른 사람 지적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기도 힘든 거예요. 바쁜 거예요. 그런 분별력과 그런 지혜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를 잘 살필 수 있도록 그런 분별력과 지혜를 주십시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내가 잘 믿느냐는 것은 내 삶 속에 드러나는 정직함, 내 삶 속에 드러나는 정결함을 통해서 확인돼요. 내가 얼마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냐, 내가 얼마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느냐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얼만큼 잘 믿느냐가 드러나요. 몇 년을 예배드렸고 그게 기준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게 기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가득할 때 우리는 정직한 마음, 정결한 언어 생활을 해갈 수 있는 거예요. 헛개비 하나님 말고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의 모습, 우리의 정체, 어려운 말로 정체성은 다른 게 없어요. 우리의 삶하고 딱 붙어 있어요.
그 사람의 삶이, 그 사람의 평판과 인격이 그 사람의 정체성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의 정체는 뭡니까? 여러분의 삶이 그 자체예요. 삶 그 자체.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 그거 말고 우리를 보여줄 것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삶을 살피신단 말이에요. 만약 삶이 없는데도 뭔가 보여준다. 그거는 가식이에요. 꾸민 거예요. 허위예요. 위선일 가능성이 너무너무 높아요. 그렇게 살아오지도 않았는데. 여러분, 우리 삶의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돼요. 그거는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내가 꾸며도 드러날 수밖에 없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해요. 우리 삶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실한 삶, 정직한 그런 삶을 말과 행동을 통해서 드러내야 돼요. 그게 나를 높이기 위한 게 아니에요. 그런 그리스도인의 성실과 정직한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거예요. 정직, 성실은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이름표예요. 이름표. 이름표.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어떤 모습을 보느냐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지혜를 세상과 이웃에게 드러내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직과 성실이에요. 그거 잊지 마십시오. 전광판입니다. 전광판 여러분. 그러한 정직과 성실에 빛나는 그리스도인의 이름표를 가진 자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